남자가 여자에게 설렘을 느끼는 상황은 딱 정해져 있어요. 가장 대표적인 게 잘 챙겨줄 때, 잘 웃을 때, 잘 먹을 때, 잘 들어줄 때, 잘 리액션 해줄 때. 근데 여기서부터 매우 사실적으로 한번 얘기해 볼게요. 무슨 말을 하려는 거냐면 앞에 말씀드린 저 다섯 가지의 상황은 보통은 그 남자도 여자에게 어느 정도의 호감이 많이 있을 때 빛을 발한다는 거죠. 그 말은 즉 일단 두 사람이 어느 정도의 유대감이 없는 상황이라면 저 다섯 가지 중에 어떤 걸 해도 별다른 임팩트를 주지 못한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? 저는 차라리 그런 상황이라면 그 사람을 설레이게 하려고 막 노력하기보다는 일단은 나의 존재감을 어필하는 쪽으로 갔으면 좋겠어요. 또 예를 들어서 여자 쪽에서 먼저 선톡이나 인사를 한다 라고 하면 이때 남자에게 나오는 반응이 킥해봐야 세 가지밖에 없거든요. 일 번 그 남자도 가능성을 품고 다가온다. 이 번 선을 긋거나 뺀다. 삼 번 그냥 나쁘지는 않다. 뭐 일 번이야 그 사람도 먼저 다가오면 그대로 관계가 진전되면 되는 거고, 선을 긋거나 빼면 나도 놔버리면 되는 건데 가장 사람 미치게 하는 게 이 삼 번 반응이잖아요. 그럼 이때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딱 하나밖에 없어요.